기가 막힙니다.
멋져 어려워하죠.
북한군 아닙니다. <laughs> 이게 맞나 이게? 이제 어청도에서의 마지막 날이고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배들 불밖에 안 켜져 있고 저기가 뒤로 다 섬이거든요. 해 뜨는 시간이 6시 50분이더라고요. 거기 끝자락에 일출 포인트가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데크길까지 갔다가 그 끝자락까지 가는데 50분에서 1시간 정도 산을 좀 타야 되거든요. 30분 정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 야간 산행일 것 같아서 랜턴 챙겼고요. 일출을 보고 3코스 2코스를 돌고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은 괜찮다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하산하는 시간 맞춰서 전화하라고 <laughs> 준비해 놓겠다고 또 감사하게 해주셔가지고 어쨌든 지금 날도 좀 춥고 바람도 불고 하거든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양자강이거든요. 어제 먹었던 이 길을 따라서 쭉 우선 가야 됩니다. 데크길 끝자락까지. 데크길 자체는 섬 끝까지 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산을 탄 이유는 중간에 데크길이 공사가 덜 됐어요. 그래서 쭉 가야 되는데 중간에 산을 타고 올라가야 돼요. 나중에는 아마 공사가 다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밤에 나오니까 약간 은근히 무섭긴 하네요 좀. 네, 여기입니다. 해안 산책길. 와씨, 아니 이거 새벽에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일 때니까 좀 무섭네. 낭만이 아니라 공포체험을 겪고. 제가 어제 저기 바닷가 안쪽에서 그거 했는데 여기까지 지금 물 다 찼어요. 여기 산책길만 잘 안 돼 있지 섬 자체는 가로등도 잘 켜져 있고요. 어선들도 계속 불 비추고 있고. 오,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오씨. 시청에서 가로등을 설치해줘서 관광객 많은 시즌에만이라도 좀 불을 켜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나왔다. 여기다. 현위치에서 좀 더 가야겠네요. 샘넘 쉼터까지 가야 되니까. 네, 이제 다 온 것 같거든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공사 중이어서 아직 출입 금지고, 여기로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이 산을 따라서 가야 되거든요. 와, 경사와라 씨. 이거 랜턴 필수네요, 필수. 이거 랜턴 끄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 오, 깜깜해, 무서워. 지금 우선 여기까지 오는 데는 한 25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저는 돛대 쉼터를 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샘넘길 가는데 여기가 돛대 쉼터. 아, 그래도 여기는 이제 밧줄로 이렇게 안내를 해주네. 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자, 좀 걸으니까 검산봉 정상까지 왔네요. 저희는 우선 돛대 쉼터까지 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약간 해가 떠오르는 것 같아서 저기 약간 붉어지죠? 좀 기대가 되네요. 후. 네. 또 체크포인트 나왔습니다. 도구산 있고 동방파제가 있는데, 아, 동방파제가 저 등대구나. 저는 도구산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도구산. 어우, 덤불이 많네. 와, 아, 여기는 길이 좀 잘, 와, 우와. 야, 지금 이제 절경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와! 오!
저 지금 여기 서 있어요. 와, 지금 여기가 절벽 끝이에요. 끝. 오씨, 조심하세요. 와, 발 잘못 디디면 바로 굴러갑니다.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온 거거든요. 아까 그 방파제로 가면 여기가 나온다 그 말이네. 아, 근데 일출이 곧 뜰 것 같은데 기가 막힙니다. 일출 아직 안 봤는데 벌써 기분 좋아요. 약간. 여기도 조금만 뭐 섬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굳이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더 높기 때문에 저기는 안 가고 여기서 일출을 한번 감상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순보로 안 쉬고 거의 계속 와가지고 한 40, 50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앉아가지고 타임랩스 찍으면서 좀 기다려 볼게요. 이야, 지금 딱 50분 되자마자 저기서 해가 떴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은 일출을 혹시 왜 보시나요? 제가 독도를 간 적이 있는데 독도 땅 딱 밟는 순간 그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 있거든요. 그런 게 약간 일출이나 해 질녘 같을 때 보면은 가슴 울컥하는 뭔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 특히나 근데 연초나 연말에 보러 가는 일출 일몰은 단지 그런 뽕 차오르는 감이 조금 더 커서요. 웬만하면 이런 자연 명소 같은 데 가서 예쁜 일출을 좀 보고 그냥 좀 생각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진짜 볼만하네요, 진짜. 저는 어쨌거나 우선 일출은 다 봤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오려고 하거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보니까 가는 길인데, 오, 여기 뭐 야생동물 사는 데 같은데? 아닌가? 오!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옛날에 제가 배 탈 때 수나훈련이란 걸 갔다 왔었는데 그때 당시에 배 타고 가다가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태양 하나 떠 있으면은 당직 쓰면은 그 땡볕 위에서 죽을 것 같이 타고 힘들었거든요. 그때는 태양 보는 게 싫어서 맨날 그늘로 숨었는데 그늘도 없었어요. 지금 보는 바다 한가운데에 떠 있는 태양은 왜 이렇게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진짜 예쁘다. 아마 이제 나이 먹어. 아!
아, 왔습니다.
아따, 고생했네.
아유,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유, 예.
새벽부터 일어나서 배고프겠다, 야.
아, 아, 재밌겠습니다.
잘 먹으니까 얼마나 좋냐.
와, 근데 이게 바지락인가요?
노랑조개라고 또 있어.
너무 맛있네요. 이게 아구찜 느낌 나는데, 네, 네.
바지락보다는 커, 조개가. 맛있어? <laughs>
아구찜 먹는 느낌 나는데. <laughs>
또 더 먹어.
네, 감사합니다.
뭐 조금 남았을 거야. 그거 다 먹어.
아, 맛있는데요?
맛있어?
네.
그래 비벼서 먹어.
아,
잘 먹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 이쁘다, 이뻐. 멋져 버려가지고. 아유, 아침에 그렇게 산을 헤맸으니 그러니 얼마나 배가 고파.
너무 잘 먹었습니다.
힘도 들고. 갯바위 체험도 또 해야지.
<laughs> 마지막 가는 날까지 알짜배기로 쓰다 가는데요. <laughs> 지인분 배 타고 나가시는 건가요?
아, 우리 배.
아. 거의 차가 들어오고.
나 심지어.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누구요?
저희 관광객입니다. <laughs> 북한군 아닙니다. <laughs> 오유, 오유, 조심하세요.
Well, give me cheating, drinking, and outlaw songs. Hard time, foolish prime to me.
네. 네네. 오, 이거 뛰어야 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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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오, 씨. 와, 진짜 바다 한가운데다. 아, 너무 빠르신데? 와, 얘네 미끄럽다. 어우. 후. 우와, 여기로 올라가야 돼. 오, 씨. 오우, 오우, 씨. 어우. 이게 홍합이죠? 저게 일반 홍합하고는 좀 다른 건가요?
자연산 홍합이지. 아직 안 큰 거지.
여기 껍데기 보니까 알맹이가 뭐 2만원씩 하겠네요.
아니, 커.
아. 와, 오, 오, 와, 씨. 와, 와, 씨. 와, 씨.
아, 거북손이구나. 아. 야, 여러분 진짜 이거 까딱 잘못하면 사망입니다, 사망. 와, 이건 익사가 아니고 그냥 사망이다, 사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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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새들이 막 껍질 까가지고 따먹기도 하나요? 아. 네. 우와, 와, 거북손이다. 잠시만. 와. 이야, 이렇게 있구나. 이야. 이 정도 되면 사이즈가 좀 큰 건가요?
네, 작아.
작아요? 아.
미끄러우니까 한번 조심해.
네네, 알겠습니다. 이야, 참. 야, 얘는 좀 크다. 얘가 좀 사이즈 괜찮은 건가요? 와. 요거는 김인가요?
여러 개 김이고.
<laughs> 맛있네. 아, 저 어떻게 하냐? 야, 없나요? 네. 와. 아. 거북손은 생으로 먹으면 안 되죠.
삶아 먹자.
아. 가지고 가야겠는데? 우와. 이야. 우와. 힘들어. 와, 저 어떻게 내려간 거지? 야. 우와. 우와. 나, 좋다. 우와. 아, 깨졌네. 이야.
받아버려.
닫아요? 으아, 무겁습니다.
아!
어우. <laughs> 와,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laughs>
조심히 다녀야 돼.
네.
지금이 미끄러울 때요.
네.
김하고 가다리 같은 거.
해조류가 미끄럽더라고요. 와.
초보자들은 아이젠 같은 거 차고 다녀야지. 우리들이야 뭐 입어 놨으니까 그냥.
네. 저 오늘부터 해산물 감사하게 먹으려고. <laughs> 와, 저 오전에 산 2시간 타고 왔는데 그거보다 더 힘든 것 같은데요. <laughs> 어르신 여기 토박이신 건가요? 아, 이게 저는 오늘 체험으로 약간 와봤지만 진짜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와, 진짜 보통 일이요.
아, 고생했습니다. 저 진짜 2박 3일 와가지고 뽕을 뽑는데. <laughs> 우와. 네네.
낚싯대 가지고 또 저거 가봐야지.
아, 저기 해삼이요? <laughs>
오늘 가면 또 언제 올지 모르잖아.
그렇죠. <laughs> 아, 저 그 위에 통발 던져놨는데 통발만 걷어올게요.
아, 통발 놨어?
<laughs> 잡히진 않았을 거예요. <laughs> 아, 씨, 끌어올렸을라나? 아, 저기 있는데. 아씨. 아, 꼈는데. 너무 미끄러운데. 아씨. 어우씨. 아, 뭐야? 내 해삼. 혹시 있나요? 오, <laughs> 벌써 이렇게 잡으셨어요. <laughs> 와.
두 마리 있잖아. 한 마리가 큰 거지.
와, 와, 진짜. 야, 오늘 또 반갑다. 아니, 그새 이만큼 잡으신 거예요? 와. 와. <laughs> 이야.
잡어도 잡어도 계속 나오네.
와. 아니, 보통 일주일은 있어야 된다면서요. <laughs> 와, 진짜. 와, <laughs> 나 진짜 이게 맞나, 이게. 와. 이거 잡는 것도 아니고 진짜 줍는 거네, 그냥.
자네 가져와서 먹어. 비닐에다 물 담아서 다 해줄 테니까.
아유,
횟집에서 먹으려면 한 3, 4만 원 줘야 돼.
아.
주로 밤에 이동을 많이 해, 이게.
깊은 데로도 안 가고 여기 위로 올라오네요. 개체수가 어마어마한가 보네. 그렇게 잡았는데도 또 나온 거 보니까.
속에가 좀 잔뜩 있지, 그 속에.
아, 해삼도 깨끗한 곳에서만 자라잖아요.
그럼
아, 물을 길러와야 되군요.
하나 하지 말고 뭔 요만큼 3분의 1만
아, 조금요? 네. 네네네. 이게 될라나? 어우씨. 아씨, 이거 어떻게, 아씨, 잠깐만. 오씨. 오씨, 야! 으씨, 우와! 와씨.
지렛대 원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알맹이를 빼먹는.
아, 요 알맹이를 빼먹는 거네요. 아.
홍합 삶아서 홍합탕 끓여가지고 술 한 잔 먹으면
<laughs> 오늘 안에.
거북선을 먼저 먹어야 돼.
네, 오늘 안에 먹어야 돼. 아. 아유, 제가 <laughs> 걸어갈게요. 아유.
아, 차에 싫어.
아유.
자네가 알아서 적당히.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내가 뭐 여기 돈 벌려고 뭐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잘 가.
네네네.
나중에 또 인연 있으면 또 와, 놀러.
아유, 그럼요, 그럼요.
어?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없으면
혹시 그 해삼 같은 거 드시나요? 제가 많아가지고 집에 간다니까 또 주셨는데 저도 누구 드려야겠지 했는데 또 이렇게 또 만나면 이게 인연이어서. <laughs> 자, 마지막에 갓 잡아 올린 해삼들입니다. 와, 또 오줌싸, 오줌싸, 오줌싸. 와우, 미안. 내장을 빼고 이거 보면 입이거든요. 입을 잘라주겠어. 이러면 다 까진 겁니다. 세 종류의 라면을 준비했거든요. 아, 요거 두 개는 회로 먹고 요거 세 마리 넣어가지고 끓여 먹어볼게요, 라면에. 자, 이거 스리라차 소스, 도미노 피자에 나오는 갈릭 디핑 소스, 초장. 어? 해물 맛이 약간 나네요. 살짝 데친 거. 꼬들하면서 살짝 생 식감도 다 들어있네. 이건 그냥 짜파게티 맛인데? 결론, 라면은 김치가 최고다. 방금 저 비석을 보셨다시피 헨리 아펜젤러 목사님은 1885년도 4월에 한국에 내한하셔가지고 한국 최초의 중등교육기관인 배재학당도 세우셨고 그 당시 막 계몽운동에도 적극적인 영향을 끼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1902년도에 한국에서 그렇게 활동을 하시다가 목포 가는 길이셨대요. 선박사고가 군산 어청도 부근에서 난 거예요. 탈출하실 수도 있으셨는데 탈출 못한 한국인 여학생을 구하시려다가 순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까지가 그 비석에 써져 있던 내용이었고 목사님이셔서 우선은 개신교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기독교가 뭐냐면 그리스도, 즉 예수님을 믿는 종교예요. 뿌리가 크게 두 개로 이렇게 나뉘었죠. 구교, 신교. 원래 이 구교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중세시대 면죄부 사건이 일어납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이거를 사면은 천국 가게 해줄게, 약간 요 느낌이죠. 시대적 배경으로 중세시대가 매우 혼란스러웠어요. 면죄부 말고도 더 많은 비리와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종교개혁과 연관돼서 제일 이슈화된 사건은 면죄부 사건이었죠. 요걸 이제 마틴 루터 킹이라는 그때 당시 구교 신부님이 아, 이런 식으로 안 되겠다 하셔서 만든 게 개신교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누군가 질책을 당하고 문책을 당해야 한다고 하면은 그 사람만 조지잖아요. 아니, 조진다고 하면 좀 그렇다. 사람에게 책임을 묻잖아요.
50명이 있는 단체에서 무슨 사건이 터졌는데 그 단체 전부한테 책임을 묻진 않잖아요. 주도하고 총괄했던 지휘자나 이렇게 해가지고 관계자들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이 마틴 루터킹 그분은 아, 요거는 원초적으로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셔서 성경을 재해석하셔서 만드신 게 지금의 개신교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거는 몰랐던 사실인데 뭐라고 써져 있더라? 보통 교회 가면 신나게 막 군인 장병분들 그런 거 한 번씩 보셨죠? 성당 가면 언제나 조용하단 말이에요. 이게 처음 한 사실인데 현대 천주교는 절대적인 신을 향해 어떻게 신이 오셨는데 내가 당당할 수 있냐 하면서 무릎을 꿇는 것이고, 현대 개신교는 어떻게 신이 오셨는데 기뻐하지 않을 수 있냐 하면서 신을 향해 두 팔을 번쩍 드는 것이다. 와, 이게 진짜 사람이 해석하기 나름인가 봐요. 둘 다 맞는 말 같아요. 근데 잠시만, 근데 두서 정리가 잘 안 되는데 어쨌든 결론은 감히 존경받으실 만한 그런 역사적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분이 계시는지도 사실 잘 몰랐었거든요. 제가 관심이 좀 잘 없었어가지고. 근데 이번 어청도 또 다녀오게 되면서 이런 또 신박한 사실도 하나 알게 되고 호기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또 개신교가 회가 또 많나 봐요. 장로회, 감리회, 무슨 뭐 이런 여러 회가 있는데 이분이 또 감리회를 처음에 전파하신 약간 그런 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가 과거에 잘못된 일을 하지 않으려고 저희가 또 가르침도 받고 배우고 하는 거잖아요. 얘기가 너무 길었습니다. 앞에 내용이 조금 짧은 것 같아서 뒤를 좀 메꿔볼까 하고 이 목사님에 대해서 조사를 좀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앞으로 영상도 이렇게 뭔가 그 섬의 유래라든가 지역의 유래라든가 이런 느낌으로 좀 가는데 찾아보지 않을까. 제가 원래 찾아보고 다니는 스타일이 아닌데 찾아보니까 재밌네요. 네. 또 이러면서 사람이 발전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에서 맨날 하는 말이 있어요. 그 분야에서 돈을 안 벌면 아마추어고 아무리 잘해도 누군가 돈을 주고 수익을 내면은 프로다. 저도 이제 1000명이 넘었고 수익이 낮기 때문에 프로라는 정신을 가지고 여행지에 가서 재밌게 놀겠지만 이런 중요한 정보나 무조건 정보 전달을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이 듣고 이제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은, 저도 이건 처음 알았는데 할 것 같은, 좀 누구나 들어도 신기할 것 같은 그런 정보나 내용들은 한 번씩 이제 지루하지 않게 좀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청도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새롭고 신박한 여행지로 돌아오겠습니다.